그 이십일 년 고이 십일월에 삼십 번 한번 같이 보자. In order for us to, to be able to, 우리가 지금 여기 in order to 부정사 볼 수 있어야 돼. In order to 하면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을 for로 다 쓴 거야. In order 포함해서. 그럼 for us는 뭐가 된다고? 얘는 의미상 주어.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돼? 얘하고 주어하고 동사 관계로 해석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뭐 우리가 be able to retain이 되겠지. 그지? 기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뭐를? valuable piece of information, 정보의 가치 있는 조각들을 정보의 가치 있는 조각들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our brain, 우리 뇌는 has to, must지 조동사, has to forget, 반드시 잊어야만 한대. In a manner, 그런 태도로 그런 방식으로 잊어야 되는데 어떤 방식이냐면 that하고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 있지. That is both targeted and controlled. 그치? 뭐 되어져 있고 조준되어지고 피피 일 번, 피피 이 번 이제는 통제되어진 그런 방식으로 잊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가치 있는 정보를 기억하기 위해서 쓰잘데기 없는 건 좀 잊어야 된다는 거지. Can you recall? 너는 뭐 할 수 있습니까? 상기시킬 수 있습니까? 기억할 수 있습니까? 떠올릴 수 있습니까? 똑같은 말이야. 예를 들어서 너는 떠올릴 수 있느냐? Your very first day of school. 너의 very가 여기서는 바로지, 바로. 바로 그 첫 번째 날, 학교의 첫 번째 날을 기억할 수 있습니까? 목적어지. You most likely have one or two noteworthy images. 너는 가장 뭐, 뭐뭐를 가지고 있을 거래. <clears throat> 뭐 have 가지고 있을 거래. 하나나 혹은 두 개의 noteworthy니까 주목할 만한 이미지들을 in your head, 너의 머릿속에 가장 하나나 두 개 정도의 주목할 만한 그런 이미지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을 거다. Such as 뭐뭐와 같은이지. 뭐와 같은 것? 이거 하나의 전치사니까 뒤에 putting이라는 동명사로 왔지. Putting your crayons and pencils into your pencil case. 즉 집어넣는 것. 너의 크레용과 pencil을 어디 안에? Put into지. Your pencil case 안에 너의 필통에 넣은 것과 같은 그런 것들을 주목할 만한 이미지 한두 개 정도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But that's probably the extent of the specifics. 그러나 그것은 is 아마도 the extent, 그 범위일 거래. 뭐의 범위? Of the specifics. 세부 사항의 범위일 것이다. Those additional details. 그러한 추가적인 세부 사항들은 어떤 추가적인 세부 사항인지 설명 다시 나오지. 주격 관계 대명사고 앞에 복수니까 동사 복수 동사 are로. That are apparently unimportant.
뭐한 명백하게 중요하지 않은 그러한 추가적인 세부 사항들은, 뭐 필통에 연, 연필 같은 거 놓고 하는 그런 세부 사항들은 are actively deleted, 그치? 적극적으로 삭제되어진대. From your brain, 너의 뇌로부터. The more you go about remembering the situation, <coughs> 더 뭐뭐 하려, 더 뭐뭐 하면 네가 go about 간대, 진행을 하는 거야. 뭐에 대해서? 기억하는 것에 대해서 더 진행을 하면, 그 상황을 그 상황을 계속 go 뭐뭐 ing 계속해서 ing 하려고 할수록. 자, 보자. 여기 해석 잘해야 돼. You go 뭐뭐 ing로 해석해주고, 그지? About이 있으나 없으나 우리 항상 똑같이 들어가는 거지. 네가 그 상황을 계속해서 기억하려고 더 하면 할수록 너의 뇌로부터 적극적으로 뭐 한다고? 삭제되어진다고. The reason, 그 이유지. For this, 이것에 이것에 대한 그 이유는 is that 접속사 이하입니다. The brain이 does not consider, 고려하지 않는데 그것을 valuable, 뭐한 것으로? 가치 있는 것으로 고려하지 않는데 목적격 보어지. It은 여기서 가목적어가 되는 거고 진목적어는 여기 이하, to 이하가 무슨 목적어? 여기가 진목적어 돼야지. 기억하는 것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데 all of the details, 그치? 그 모든 세부 사항들을 기억하는 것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다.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뭐 하는 한 it is able to convey, 그치? 뇌가, 뇌지 뇌. 이거는 어디였어? 뇌 뇌가 is able to convey, 전달할 수 있는 한 the main message, 그 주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한 그 모든 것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다고 고려한다고. 뭐 예를 들어서 your first day of school, 너의 첫 번째 날, 뭐의 학교에서 첫 번째 날이 뭐 좋았다와 같은 그런 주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한은, 그지? 모든 세부 사항을 기억하는 거 이거를 가치 있는 것으로 고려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나머지는 싹 다 있는 거지. In fact, 실제로 사실 연구들은 have shown, 현재까지 보여줍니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보여줍니다. The brain actively suppresses, 뇌가 적극적으로 억, 억제한다고. Regions, 그런 부분들을 어떤 responsible for insignificant or minor memory content, 책임이 있는 부분이지. 그지? 책임을 지는 영역, 뭐에 대해서? 중요하지 않거나 혹은 마이너, 사소한 기억 내용을 책임지는 그러한 영역을, 그러한 부분을 적극적으로 억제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떤 내용들이냐면 that하고 주격관계대명사지. Tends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는 disturb the main memory 그 주, 주 기억을 뭐하는, 저해하는 경향이 있는 그러한 메모리 content들을, 그치? 그러한 메모리 내용들을, 기억의 내용을 책임지고 있는 그러한 영역을 뇌가 억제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the minor details 그 사소한 세부 사항들은 vanish 사라집니다. More and more 점점 더, 그지? More and more 점점 더지. 항상 점점 더 사라집니다. Though 그러나 비록 this in turn 결국 이것은 serves 역할합니다. To sharpen 날카롭게 하는 것의 역할을 한대. 목적어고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지. 왜? 동사 뒤에 있으니까. 날카롭게 하는 거, 선명하게 하는 거. The most important message of the past 과거에 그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날카롭게 하는 것, 선명하게 하는 것의 역할을 합니다. 도움이 됩니다. 역할을 합니다. 까지 마무리하면 되겠고 다음 번으로 넘어가 보자.